음님, 긴급한 임무가 있다. 푸른 낙타 패거리 내부에 침투해서 최근 거래 정보를 빼내야 돼. 단, 절대 신원이 발각되면 안 된다. 들키면 놈들이 자료를 폐기해버릴 거야.
푸른 낙타 패거리에 잠입하려면 변장할 옷부터 있어야겠네. 우선 캠프의 통신을 차단해서 놈들이 다른 구성원들과 연락할 수 없게 해야겠어.
지나가고 싶으면 돈을 내.
이 옷이면 될 거야. 여기가 푸른 낙타 패거리의 본거지. 일단 은밀한 곳을 찾아서 위장부터 하자. 바로 이거야. 최대한 빨리 보안사에 제출해야 돼. 이 옷은 계속 입고 있는 게 좋겠어. 나중에 푸른 낙타 패거리랑 마주칠지도 모르니까.
잠깐! 손에 들고 있는 건 뭡니까? 최근 근처에 있는 추방자들이 암암리에 불법 거래를 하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검문이 필요하니 상자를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반드시 붉은 배 세매한테 직접 넘겨야 돼. 여기서 빼앗길 수는 없어. 실은 자수하러 온 거야. 우리 패거리가 하는 짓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이건 우리 패거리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증거물이야. 내가 직접 보안소에 제출하고 싶어. 정 의심된다면 감시할 사람을 붙여도 좋고.
그랬군요. 자수라니 잘 생각하셨습니다. 전 이 추방자와 같이 보안서로 돌아가겠습니다. 마저 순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어... 순찰관들이 왜 쓰러져 있지? 이 순찰관들 다치진 않았어. 잠시 기절한 것 같아. 곧 깨어날 테니까 그 전에 가서 붉은 배 세매에게 자료를 건네주자. 그런데 여기 뭔가 이상해. 앞으로 좀 더 주의해야겠어.
내가 말했을 텐데 직접 찾아오지 말라고.
사정이 있어서 말이야. 오는 길에 좀 문제가 생겼거든. 직접 당신한테 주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서.
이게 뭐지? 이것 때문에 순찰관까지 다치게 한 건가? 난 너한테 이런 임무를 준 적이 없다. 네가 받은 통신은 가짜야. 지금 임무의 진위조차 분간하지 못한 건가? 날 이렇게 실망시키다니.
누군가 붉은 배 세매를 사칭해서 임무를 올린 건지 아니면 정보 자체가 가짜인 건지. 나한테 실망하기 전에 일단 이 일을 계속 조사하는 게 우선 아닐까? 이렇게 지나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음림, 드디어 왔군.
당신이 왜 여기에 있는 거지?
귀혼상조의 일원이었지만 나를 배신한 주제에 나야말로 묻고 싶군. 지금의 넌 대체 뭐지? 흠. 순찰관 중에 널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히려 널 순찰관을 해친 범인이라고 생각하겠지. 넌 순찰관이 아니다, 음림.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일은 없을 거다. 나야말로 묻고 싶군. 지금의 넌 대체 뭐지? <laughs> 그걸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은 이미 너한테 등을 돌리지 않았나. 넌 더 이상 떳떳하게 보안소로 돌아갈 수 없다, 음림. 전부 네 자업자득이야. 나야말로 묻고 싶군. 지금의 넌 대체 뭐지? 그래, 정답이다, 음림. 넌 순찰관도 아니고 더 이상 귀혼상조회의 사람도 아니다. 그 누구도 네가 누군지, 네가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지 인정해주지 않을 거다. 넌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음림, 긴급한 임무가 있다. 푸른 낙타 패거리 내부에 침투해서 최근 거래 정보를 빼내야 돼. 단, 절대 신원이 발각되면 안 된다. 들키면 놈들이 자료를 폐기해버릴 거야.
어떻게 된 거지? 임무를 받았을 때로 돌아온 건가? 저건 나인데. 아직 임무 수행 중인 것 같아. 일단 날 막은 다음 사건의 진상을 철저히 조사해야겠어.
지나가고 싶으면 돈을 내.
봐줄 필요 없어. 내 앞에서 사라져!
음님, 진정해요. 아니요, 이 임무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건 붉은 배세매가 내부 첩자이기 때문이에요. 음님, 당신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당신은 알아챘어요. 여기서 일어난 게 아닐 뿐이죠. 당신은 모든 것을 간파해서 보안소를 도와 내부 첩자를 잡아냈고 푸른 낙타 패거리의 거래도 성공적으로 막았어요. 물론 순찰관을 다치게 한 적도 없고요. 당신은 아무것도 놓치지 않았고 사람을 잘못 보지도 않았어요. 단지 자신이 틀리는 것이 두려워서 그런 꿈을 꾼 거죠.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당신만큼 현명한 사람은 얼마 없었어요. 혼자 다니면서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잘못된 길로 빠진 적이 없잖아요. 언사의 질문을 다시 떠올려 보세요. 당신은 누구죠?
너한테 신원 따위는 없다, 음.
지나가고 싶으면 돈을 내.
넌 누구에게도 가치가 없어.
쓸데없는 말싸움은 필요 없어, 언사.
안내.
당신은 이미 자기 본심을 잊었으니까.
안내.
부숴버려!
지나가고 싶으면 돈을 내.
울려 퍼져라!
이런 장사를 시작해볼까?
현사? 커튼콜이야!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겁먹지 마. 부자 되기 싫어?
현사, 준비됐어?
믿지는 장사는
이제 끝낼 시간이야.
안내.
넌 내 동료도 순찰관도 아니다. 모두의 신뢰를 저버렸어.
난 내가 누구인지 알아.
잿더미가 되어라.
내가 진정으로 가야 할 길을 봤으니까.
안내.
똑똑히 봐둬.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이제 끝낼 시간이야. 가까이 온 현사, 커튼콜이야. 내 앞에서 사라져!
빛과 함께 사라져라!
이제 끝낼 시간이야.
그리고 내가 나 자신을 의심하고 있을 때 네가 말해줬지. 난 전부 잘하고 있다고. 정말 고마워. 신뢰받는 기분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
여기를 봐요, 냥. 힘이 돌아와요. 이대로만 하면 그 녀석하고도 싸울 수 있어요. 다음에 만나면 더 길게 말하기 할 수 있어요. 냥. 좀 더 힘내요. 음. 많이 잤으니까 이번이 마지막. 음.